고작 진모 갖고 뭐라. <gasps> 뭐야 얘? 근데 이거는 백 퍼센트 그거야. 아, 살인충동 화가 많이 올라왔다. 막 상처받는 스타일은 아닐 건데 싸가지 없는 네. 그런 상황에서도 인류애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너가 대단한 거야. 안녕하십니까. 디스코드에 뭐 많이 올려놨던데 벌써. 그래서 이제 고민을 써준 어린이들을 위해서 디스코드로 들어가 보려고 그래요. 성적이 올라서 과목 점수도 얘기를 하지 않았고 실력만 늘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개무시하고 꼽주고 육모로 증명해라 고작 진모 갖고 뭐라. <gasps> 뭐야 얘? 근데 너 친구를 친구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죠? 그냥 상식적으로. 근데 평소에 본인이 이 실력이 늘은 것 같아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인가요? 약간 그럴 수도 있거든. 맨날 아, 나 실력이 좀 늘은 것 같아. 나 좀 이제 되는 것 같아. 유월에 보고 얘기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평소에는 얘기를 잘 안 해? 육모로 증명해라 라는 말이 혹시 지도 재수생인 거죠? <gasps> 점수가 사십 점. 와. 근데 이거는 백 퍼센트 그거야. 자격지심 때문에. 백 퍼센트 자격지심 때문이야. 근데 이 친구랑 꼭 같이 다녀야 돼요? 육평 그 고민에도 많이 올랐는데 갈아내듯이 공부하지 않으면은 크게 오르지 않아요. 가끔씩 안부 인사하고 그런 사이인데 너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 친구라고 부르지 맙시다 일단. 일단 친구라는 범주에 대해서 좀 얘들아 너무 후하는 게 난 별론 것 같아. 친구라는 범주는 그 안에 들어올지 말지를 너가 결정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같이 다닌다고 친구라고 하지 맙시다. 그냥 지인. 그러면 지인인데 이렇게 얘기했다. 봐봐. 친구인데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나랑 어떤 관계에 대한 히스토리가 있는데 이따위로 얘기했다 그러면은 얘에 대해서 재고를 해봐야 될 타이밍인 거죠. 그리고 상처를 크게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냥 지인이다. 씨발 꺼져라. 이렇게 하면 돼. 그치? 그러니까 상처는 안 받죠. 지인이니까. 얘랑 너랑 있는 히스토리가 별로 없던 거잖아. 아, 살인충동 화가 많이 올라왔다. 어떻게 알아서 맨 처음에 얘를 학원에서 안 해요? 아, 같은 재수. 선생님도 재수를 했잖아 얘들아. 그런 건 있어. 학원에서 친해진 친구랑은 나는 지금도 연락하는 친구가 이제 두 명 있거든? 근데 이 두 명 외에 약간 어중이 떠중이처럼 같이 다니던 애들이 있었어. 마음 안 터놓고 그냥 인사하는 이 정도 있잖아. 어차피 인연으로 하나도 안 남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 재수를 하다가 친해지냐면은 그 자기 성적이 안 나온 거가 나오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조심스러워서 점수도 얘기 안 하고 과목도 얘기 안 하고 그랬는데도 이런 거잖아. 그런 얘기 하면서 좀 같이 울 수 있는 친구나 그런 거 있지. 무슨 말인지 알지? 자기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드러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같이 아파해주는 친구가 이제 같이 뭐가 돼야지. 야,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재수학원에서 친구를 사귄다라는 것 자체도 이상하긴 한데 지인한테 너무 신경 쓰는 것 자체도 이상해 또. 응원을 왜 해줘? 아, 갑자기 계열받네. 사람 간 예의? 아, 약간 어떤 특징인지 알겠다. 이거는 내가 대학교 다니고 안 거야. 예의라는 선이 사람마다 엄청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다리 떠는 것도 애들한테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잖아. 시험 보거나 이럴 때. 근데 그때 다리를 떠는 게 예의가 아니라는 거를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머리를 안 감았어. 머리를 안 감아서 막 여기 어깨에 그냥 하얀색 가루가 막 그냥 꽉 차 있어. 그거 예의예요, 예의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이건 막말이지. 막말이 맞죠. 근데 이런 거지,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친절을 베풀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너는 예의를 차려서 얘기를 한 건데 거기에 이제 반하는 행동을 한 거잖아. 아예 네거티브한 얘기를 한 거잖아. 너도 예의를 일단 차리지 말아야 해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기대를 너무 크게 갖지 않는 거를 나는 추천해. 너무 개쌉틴가? 어, 자격지심은 백 퍼센트 맞고 나는 자격지심 있는 사람이라 친구를 못한다고 생각해. 지인도 안 해, 나는. 그래서 자격지심 있는 사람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너 뭐 남녀 진짜 아예 상관없이 은근히 꼽주는 말 많이 하는데 내가 지금 이 나이에서는 들어보면은 그게 자격지심이었다라는 게 이게 되는데 그때는 몰라요. 또 둘이만 다녀요? 아니면은 다른 제삼자도 여기 있어? 아, 있어? 이거 좀 별론데. 그 친구는 그 마주치는 인사하는 애한테 너한테 하는 것처럼 못되게 해, 안 해? 아, 그래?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그냥 진짜 loosely coupled야. 너무 헐겁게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사하지 마세요. 예의를 잘 차리는 친구들의 특징이 나는 이만큼을 차려. 그 상대가 이만큼이 안 되잖아. 어차피 보통 인간 이 정도야, 얘들아. 아니, 이거 봐. 이게 좀 미안하긴 해서 이거 안 돼. 근데 미안한데 왜 스트레스 받아? 그러면은 차라리 미안하니까 너 걔랑 계속 같이 다니면서 그 스트레스 계속 받아야 돼. 걔가 맨날 얘기하는 거. 사람에 대한 기대를 완벽하게 내려놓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what the fuck life 이 어린이는 내가 볼 때는 좀 착한 어린이인 거지. 그러니까 기준이 좀 높은 거지. 사람한테 기대하는 거라던가 예의에 대한 기준이 좀 높은데 그런 경우에 상처받는 경우가 훨씬 많아, 얘들아. 쌩 까는 거는 그 사람이 그냥 자초한 일이죠. 너가 지금 이 말이 논리적으로 맞는지 봐봐. 걔랑 안 친해요? 걔랑 쌩까. 걔랑 인사하지 마. 근데 좀 미안해서. 그럼 미안해? 근데 미안한데 왜 미안한 애한테 또 죽일 뻔한 감정을 느끼냐고. 이 롤러코스터 같은 그 부분이 스스로가 자기를 더 옥죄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 인사도 하지 마시고 뭐 그렇다고 막 이 씨발 새끼 막 이렇게 할 건 없고 얘들아. <laughs> 네, 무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걔가 막 와서 인사를 하고 막 이렇게 해. 걔가 너한테 막 더 해줘. 그래도 많이 받아주지 마세요. 나는 사람은 그렇게 안 변한다고 생각해요. 절대. 맨날 나만 진심이었지. 그거 당하고 당하고 당하다 보면 사람이 좀 많이 그래 무뎌져. 지금은 무뎌질 때지 너네가 얘들아. 인류애 많은 거는 사랑이 많은 어린이지. 내가 인류애가 많아서 교사했잖아. 그래서 내가 너네한테 뭐라 그랬어? 선생하지 말라 그랬지. 사람한테 기대하는 거라던가 기대하는 사람한테 이만큼을 기대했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이 정도를 해주지 않았어 라는 게 나는 그걸 안 해주는 거가 너무 섭섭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좀 지나잖아? 그걸 한 너가 대단한 애인 거야 그냥. 그 정도를 하고 있는 너가 대단한 거고 그런 상황에서도 인류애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너가 대단한 거야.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찾아야 돼? 안 돼. 내가 이거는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너를 좋아하는 사람을 찾아다니지 마. 너는 그냥 너 인생을 살아. 그러면 너가 괜찮으면 너한테 끌리는 사람이 너한테 올 거고 너가 별로면 그런 사람이 너한테 오겠지? 그러니까 너는 네가 괜찮은 인생을 살려고만 하면 돼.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이런 거 하지 마. 엠비티아이 뭐야? 아이에스티제이요? 아이에스티제이가 상처받을 정도면은 진짜 상처받은 건데.
<laughs> 막 상처받는 스타일은 아닐 건데 싸가지 없는 네. 열등감 있는 사람이랑은 친해지지도 말고 가까이 하지도 말고 너를 위해서, 너의 인생을 위해서. 왜 너한테 열등감이 있는지도 이해가 안 되긴 해. 근데 사람의 열등감은 어디서 튀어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뭐 얼굴부터 시작해서 정말 별거 아닌 건데도 열등감이 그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근데 열등감이라는 감정 자체에 너무 잠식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 입시를 하는 애기들 입장에서는 열등감에 잠식을 당하기가 딱 좋은 구조라서 어, 솔직히 그렇잖아. 더프 맨날 보고 빌보드 붙고 막 이러는데 돌아버리거든. 심리가 레전드 이해 안 간다. 잘 봐. 걔는 너 심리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 너를 평가하려고 하지. 항상 나도 이쪽이었거든. 내가 누군가의 심리를 이해하려고 하는 쪽이었거든. 그런 사람들이 잘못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나중에 근데 맨날 backtracking만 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혹시 말한 이런 걸로 쟤가 상처받았을까? 이렇게 될 수 있거든. 진짜 내 경험상 거의 영이야, 영. 그런 애들은 거의 없어. Fuck you, right? 내가 볼 때 그 열등감이 너무 커지기 시작하잖아. 얘들아, 공부도 안 된다. 그래서 남한테 관심을 갖지 마. 그래서 이거는 너무 걱정 마셔요.